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매해 여름마다 여름감기에 시달리는 붐톡이라고 합니다. 어, 이렇게 보니까 무슨 에스씨피 역병의사 닮았는데? <laughs> 일단 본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는 보통 유행하는 병에 잘 걸리지 않습니다. 예를 들어 독감이 있고 메르스가 있고 사스가 있고 그리고 최근에 또 코로나가 있었잖아요. 근데 저는 그런 병은 한 번도 걸린 적이 없었습니다. 하지만 매해 여름마다 걸린 것이 있죠. 바로 냉방병, 여름감기인데요. 거의 그냥 매해 여름이 올 때마다 어, 이미그레이션 마냥 필수적으로 걸린 것 같아. 음. 일단 티엠아이를 하나 말씀드리자면은 저는 에어컨 바람을 쐬는 것을 그닥 좋아하지 않습니다. 저는 보통 이제 선풍기 바람만 있으면은 뭐 충분하지 않겠냐 라는 생각으로 살아가거든요. 근데 가끔 가다가 좀 에어컨 세게 틀어주는 데 있잖아요. 예를 들어 음식점, 지하철 등등등등등. 제가 그런 곳에 자주 있다 보니까 좀 에어컨 바람을 세게 쐬서 예, 여름 감기에 자주 걸린 것 같아요. 올해도 어김없이 여름 감기 때문에 예, 코와 목이 상태가 좀 쉽지 않은데, 그런 것 때문에 여러모로 좀 몸 상태가 쉽지 않아서 편집, 생방, 녹화 등등등등등 제가 좀 여러모로 많이 게을러졌다고 생각하는데 조만간 좋은 컨디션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며칠, 뭐 길게는 일주일 정도만 지나면 백 퍼센트 컨디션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으니까요. 다시 초심을 찾아서 좋은 모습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 모두 건강하시고요. 다들 화이팅 하십시오! 그러면 이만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